본인들만의 색깔을 보유했지만 약간 특이한 건 이 top 제이스인 것 같아요. 뭔가 이 조합적으로 어울린다는 느낌은 받지 않거든요.
예.
도란이 초반에 성장을 잘 해주고 중반부터 화력을 잘 뿜어내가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노틸 상대로 어려울 수 있는 이 선택, 딜라이트의 라칸이 얼마만큼 캐리할지도 지켜봐야겠네요.
그렇습니다. 양 팀의 사 세트입니다. 이어서 만나보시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쪽에서도 참 얘기가 많았던 게 두 선수 다 하이퍼 캐리에 대해서 굉장히 좀 잘 다루는 모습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bottom 이거 환승연애다. 서로 바꿔가지고 뭔가 멤버를 펼치고 있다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거기서도 뭔가 자존심 대결이 계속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 쓰리 재밌죠.
<laughs> 예.
어, 어, 벽을 타고
네. 설마 안 보여서
이게 실제로 등장.
왔네요.
와!
어, 예.
근데 그 상태가 이랩.
일단 근처 붙어봤는데 같이
그 상태가 이랩.
쫓아와요.
전멸 음파
음파! 오!
그거
근데 맞췄고요.
걸리면 걸리면 걸리면
평타, 평타, 평타.
이십 전발 있어요.
잡습니다.
와!
카스 버블 개념
캐니언!
이야, 이게
와!
그리고 리엔즈가 왔어요?
그래!
탈출. 이거를 대
어? 아,
근데 이거 더 말아 제대로 와!
제대로 끌어버립니다.
젠지.
젠지
돌아갈 생각해봐.
어디서 나왔나 싶겠죠?
아. 몇 초임? 이번에 가봐. 출발. 나왔고.
top에서 안전한 느낌보다는 어쨌든 칼을 뽑아들었기 때문에 나중에 뭉쳤을 때 힘 차이 나거든요.
또 탈출.
네, 그리고 지속적으로 노틸 그랩 각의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bottom 듀오예요. 이게 그래서 원래 상체가 많이 벌어져야 되는 밴 픽이었는데 제이
네. 어떻게 봉합할 수 있을지 뒤쪽으로 피넛이 옵니다.
네,
그러니까
그리고 딜라이트 한번 뛰어났는데
순간적으로
여기라도 풀어야 된다.
비핸드
노틸은 확실히 잡자.
섬멸 없잖아.
발목했죠? 아, 이러면 결국은 잡습니다.
야, 이야, 언제나 힘들 땐 피넛이 한 수씩 잡아주죠.
한화생명 다 오네요. 우르르르 top 쪽으로 옵니다.
과감하게 다이브 시도하면 그걸 잡아먹겠다는 생각.
다 옵니다.
대기하고 있었고요.
일단 발을 잠가면 될 건데
아이레 낚시
그럼 이거를
끌고 가면 여기서
이러면
오히려 반대로
잡기가
아리 근데
끌고 나오나요?
피넛 뒤로 피넛 뒤로
드리블 했어요. 아지를 밀어내고
끌고 나와요?
찔러보내요.
근데 중간에
자, 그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스탑하면서
탈리아지 이러면
제가도 잡
타워를 끼고 있어.
어!
포탑 끼고
타워!
어
아니
포탑 끼고 포탑 끼고
이러면 아 이거 사고 나는데요?
포탑을 제대로 끼고 있는데요?
어
예.
코스로 끌고
그래서 토스
아니,
갑니다.
야, 그 와중에 초비
아니 근데 심지어 이것도 잡힌 게 제이스라서 이거 top에 대한 차이 더 벌어집니다.
네.
게임이 어렵다는 생각으로 한 번 봅니다.
드래곤 삼천대.
노틸 그랩 한번 빠졌고요. 이거 노틸 그랩 없는 타이밍 잘 이용해야 되거든요.
예.
자, 위에서 치고 갑니다. 피넛이 아래쪽 대기. 일단 stop. 드래곤 스탑.
이거 그랩 기다리는 거예요.
그쵸, 음파 돌 때까지 기다리면서 막타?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다가 용이
용 리셋.
마지막
아직까지는 애매한데 천오백 대에서 멈춰 있고요.
스마 싸움!
어, 강타 강타 싸움.
눈치 보는 먼저 치라고 얘기하다가 갑자기 여기서 딱 나왔네요.
스마 싸움! 야, 캐년!
캐년.
스바 싸움은 바이보다 리신의 위지!
뭐 자칫 잘못하면 리신 쪽으로 끌려갈 수 있거든요.
아, 저 리신 어 한번 다가왔는데
어, 낚시 한번 한 번 더, 낚시
어, 그래도
다가왔는데
한번 한 번 더.
순간적으로 어?
끌고 왔는데 끌고 왔습니다만 여기서 일단 뒤쪽으로
근데 또 땡겨오면서
딜로 딜로
빠지고 있는데 길인데
돌입을,
아
아,
아,
못 잡아요.
기립을
아니 이게 유체화 하나로 지금 점멸 두 개 뺐어요.
없어요.
네.
아 이거 또 가버리는데
어 그래도 백업을 다들 하고 있거든요.
아, 이거 와드 박힌 건 아니니까 이거 빨리 빼고 봐야죠, 한화생명. 빼고 빨리 와야죠.
그리고 제리도 제리도 미리 왔어요.
일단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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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제리 미리 왔어요.
백업 있는데
그리고 탈리아 밀어냈지만 라칸 왔거든요.
근데 어, 뭔가 싸박히는 구도.
다가왔죠?
네, 그러면
딜라이트 뛰었고
어, 한화생명
순간적으로
이러면 그냥 좀 그냥 좀 그냥 좀 그냥 좀
하나 더, 설마 하나 더.
리신까지
잡아냅니다.
어,
어,
한화생명
한화생명
생명 만나는 걸 원할 것 같은데요.
이러면서 제리가 삼공구 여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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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태는 일단 bottom 쪽 밀겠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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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위치는 그냥
텔 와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냥 그냥 싸움만.
일단
이걸 뺐네요.
아, 일단 보고
그리고 토스
그리고 전투 도사 그리고 일단은 전력도 나왔고
와, 처음이 슈퍼 터스.
리신 들어가고 그래도
전투 나옵니다. 전투
근데 바이퍼가 끝낸다면서 바이퍼 바이퍼.
kiting kiting 바이퍼.
잡았어요. 이거 좋아요.
근데 이게 바이퍼가 딜이 당장은
그쵸?
도란 노플
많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테리 봐야 돼요, 테리 봐야 돼요, 테리 봐야 돼요.
도란 노플이 소리 잡아고요.
어, 어 이거 바이퍼?
다시 한번 치밀하면 일단 그 상태 왔죠.
딜링을 엄청 오래 합니다.
딜 그 상태. 그리고 도란이 들어갔고
앞으로 도란이 달립니다. 도란이
그리고 이거로
아니
달립니다.
한화생명이
한화생명.
Moving moving
그리고
아니 전투를
길이 무빙으로 moving moving moving.
바이퍼
아 바이퍼
와, 아니
바이퍼 맞는데 제리를 붙들기에는 이렇게 완벽한 챔피언은 또 아니고요.
예
네.
어 이거는 순간적으로
만나봤는데
카이사가 날아오니까요.
카이사 카이사 와요.
카이사 오죠 카이사 오죠 카이사 오죠.
어 제이슨
도란을
근데
제이슨 위험해요.
쳤는데 소리 왔죠.
저항하면서 야,
이러면 도란이 끊겼습니다. 제압골 달려있는
그래서 이거는 카이사가 또 오랜만에 나와서 약간 잊어먹었던 뭐 그런 그림인 것 같은데.
이런 매치에서도 좀 차이가 날 수 있는 건 어쨌든 라인을 먼저 밀고 있기 때문에
어 제카이비티 제카이비티 제카이비티
어, 파.
먼저 밀고 있어서요. 예.
어.
뭔가 드래곤 쪽으로도 사이드 플레이 하면서 합류하는 것도 타이밍 볼 수 있거든요.
캐년
자, 어딘가에 와드가 있다는 생각을 하겠죠. 계속 왜 대놓고 쏘고 있으니까요.
지각변동 맞았고, 어,
자 많이 맞으면 많이
어, 근데 떴는데요.
아 이거 터, 아 이거 터는.
맞으면 기도 버티기가 어렵죠.
아니 길이 떴는데요. 아니 이게 또 바이퍼 입에?
네, 심지어 클린히트인 게 궁을 쓰고 잡은 게 아니라 싸움 있고 조금 천천히
네. 네.
강타
해봐야죠. 캐년이 강타는 잘 쳤으니까.
이가 그랑
강타 싸움
어 그래,
오, 토비가 긁혔어요.
앞돌 소리가 한번 풀렸고
아이 근데 이거 라칸 들어가고
아니 긁혔는데요?
그냥 페이가 치긴 하는데
노틸 노틸 잡혀요.
네.
아니 이러면 잡혔고
그리고 또 가요? 예, 한번 접고.
아, 오,
토비 또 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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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비
어, 초비 초비 초비
근데 아프다.
코스로 한번 바꿔 섬멸
오!
이러면 바론을 막았네요.
막긴 막았는데.
하고 싶은 것 같아요. 한화생명은 지금 바이퍼 끼면서 싸우면 약간 안진마로 하고 있거든요.
길 한번 막아봤는데 폭내 한번 던지고 폭내 한번 던지고
어, 노틸 노틸 그랩을 하긴 했는데 세리 세리 세리.
던지면서
위에서 뒤로 찔러봅니다.
근데 이거 kiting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바이퍼가
찔러봅니다.
아지르를 아지르를
빠지나요? 근데 안진마가
안 지른다 안
아지르를
긁혔고, 어?
지른다. 아직 안 죽었어요.
근데 버티면서 이거 딜했어요?
버텼어요. 그 상태 그 상태
길도 버텼고
근데 드리블이
토스.
어싸 또다시 초비가 합니다.
어,
초비!
그리고 이어지는 싸움.
다음 점 다음 점 두 이거 버티고
아니 이게 아니
초비 핑퐁 제카가
한 번 없어 한 번도 없어.
초비 살려!
제카가 제카가
토비가 토비가 잡았습니다만 제카도 끊깁니다.
초비 살려! 아니 초비가 가긴 갔지만 이거 지금 또 다 만들고 갔어요.
아니 점멸 빼서 좋다 했는데 초비는 점멸 없어도 토스예요.
에.
그래 결국 거짓말할 셈이 됐네요.
야, 제, 야, 야, 봐봐, 봐봐, 봐봐. 나 앞에서 맞아줄 거 있나? 어, 아, 캐리.
<laughs>
<laughs>
그
캐리!
어.
느낌대로죠.
아니 그래서 골드 차이가 압도적으로 벌어졌어요.
아니.
맞습니다. 와, 그래서 이게 지금
어, 그래서 이 드래곤 더 욕심내고 있는 한화생명인데.
이제는 한화생명이 아까 전투할 때 기가 죽은 게 좀 보이죠?
네, 그래도 싸움을 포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라칸,
다둘 당겨서 이거
다 이겼어!
라칸 터져요.
딜량 잡았고.
네, 그리고 리신 살았고요.
오케이, 뒤쪽으로 빠지면 이번엔 드래곤, 드래곤 쪽, 드래곤 쪽, 드래곤 쪽.
이게 싸움이요.
이거 형 안 됩니다. 드래곤 쪽 그냥 또 젠지.
와, 젠지.
와, 젠지.
먹을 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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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습니다. 다 먹습니다. 젠지가.
이게 싸.
또 옆구리.
오,
네. 근데 타워를 세워가지고요.
예, 어, 그리고 스킬.
포탑.
반격이 되는데요.
네, 그래서 상대 몰아내고
네. 그래서
싸우고 싶은데 각이 안 열리죠.
이 퍼올리는 게 무서워가지고 진짜 고개를 내미는 게 어쨌든 움찔움찔하긴 했지만 한화생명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원딜의 성장세가 우위에 있으니까 사 코어 바라봐야겠네요. 고개를 내밀면서 그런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게 부담이에요.
네, 억지로 시야를 뚫어야 돼요. 억지로.
그래서 한번 몸을 들이밀어봤던 피넛인데
오, 네.
네, 뚫는 과정에서 또 기인의 그 상태가 앞을 틀어막고 노텔그램
다둘.
다 쫄게 돼.
그리고
그리고 둘.
와, 땡겨도.
그리고 어, 예, 탈리아가 길을 막아봤습니다.
오,
자, 기인이 또 무빙으로 좀 피해내면서 옆구리 한번 돌아나옵니다. 급하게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피넛 역시
서로 궁극기가 장전이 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어디로 가나요? 일단 뒤.
아니 이게 체력 관리가 좀 애매한데요.
그러면서
어, 터져요.
자, 일단 한번 빨아들였습니다만 소리
아들이
그리고 아지르 조냐
쪽 한번 없을 때 리즈가
먼저 툭하면서
그리고 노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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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랩
돌아나왔습니다.
예, 이번 동안에
폭래 폭래 폭래
아지르 폭사.
와, 풀려요.
대박! 또 한 번 뛰어옵니다.
네, 그리고 바이도 위험해요.
또 갑니다. 또 갑니다. 피넛 위험, 피넛 위험.
카이사가 궁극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카이사
그리고 카이사 또 갑니다.
날아갔어요.
카이사
카이사 드리블.
어그로 핑퐁.
핑퐁 이후에
그러면 아지르 딜.
그러면서 한타가
긴 또 갑니다. 긴
이러면 젠지
와, 젠지
바이포도박 경고. 이렇게 킬 잔치입니다. 젠지.
결승전의 문이 열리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엠에스아이까지
그리고 이천 킬까지 다 먹었습니다.
정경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진입니다. 마지막 마무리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젠지. 아, 한화생명 e스포츠의 거센 저항이 있었습니다만 결국 네 번째 세트가 이번 승자조의 마지막입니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치즈.
삼 연속 우승을 넘어 사 연속 우승을 위해서 이번 봄의 끝으로 가장 먼저 젠지가 갑니다.
와,
맞습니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Chovy의 아지르 선택은요. 사실 뭐 밴 카드도 없이 그냥 선pick으로 때려 박은 거거든요.
그렇죠?
네, 정말 빛나는 모습이
근데 그냥 캐리해요.
네.
있었고요.
호.
그리고 이 선수,
아, 정말.
아, 정말 Chovy가 있기에 지금의 젠지가 있습니다.
오, 소리. 그래서 그 멋진 밴 픽과 함께 MSI 이공이사 진출까지 젠지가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서 얻어냈습니다.
와,
맞습니다.
아, 미드로 아, 그래, 미드로 가자. 나이스.
나이스.
어.
갚았다.
용기충이랑 끝날 듯?
아니 말고.
아니, 시호 형이 안 꺼서 삼 대 영이네 이거.
<laughs> 아이, 갚았잖아, 미드 잡아서.
어, 좋은데? 어, 사업이 좀 잘 부른 것 같긴 한데
좋긴 해.
미드 끝났잖아, 준아. 그거, 그것 때문에.
한타가 좀 아쉬웠다.
아, 형.
너?
아, 그래. 잘했어.
아? 아니, 두, 두 개씩?
아이.
제지.
요.
아우, 좋습니다.
<laughs> 그, 그 와중에도 농담을 또 하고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 삼 대 영을 또 받았군요.
그렇죠. 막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아쉬움 섞인 뭐 얘기도 나오지만 사실 뭐 결과까지 <laughs> 결승 진출에
음.
네.
MSI 진출이라 집에 가서 엄청 좋아할 겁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거 뭐 이런 기록은.